요즘 너무 덥죠? 나도 더워. 한창 날씨가 좀 이상해졌잖아요. 하루는 비가 엄청 쏟아지더니 비가 그치니까 바람이 세게 불고 또 그러니까 엄청 더워져서 아 이제는 진짜 여름이다, 봄은 끝났다 싶은 생각이 드는 요즘인데, 밖에 나가서 조금만 걷기만 해도 이제 슬슬 불쾌지수가 오르는 것 같아요. 또 제가 이 구역의 파워 제이잖아요. 이보다 더 더워지기 전에 청량하고 상큼한 친구들 한번 데리고 와봤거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시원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제품들로 제가 엄선해서 가지고 왔으니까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티젠 콤부차 파인애플. 제가 또 콤부차 전도사 아니겠어요? 새로운 파인애플 맛이 나왔다길래 김이 콤부차 타임을 가져봤거든요. 어떤 맛이냐면요, 환타 파인애플 맛에서 액상과당이 쏙 빠진 라이트한 달달함이 느껴지는 상큼한 파인애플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이렇게 콤부차를 한 잔 타와가지고 촬영하면서 중간중간 마셔주고 있거든요. 아니 이렇게 맛있는데 칼로리도 낮고 당류도 없으니까 너무 마음에 들잖아요. 커피를 줄이고자 찾은 대체제가 콤부차인데, 콤부차도 카페인이 있는 제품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극소량 있기 때문에 카페인 걱정 크게 안 해도 되고, 그리고 물도 물 특유의 맛이 있잖아요. 맹물을 많이 마시기는 아직까지는 좀 도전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고, 저처럼 커피 줄이고 싶은데 대체제 못 찾으셨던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은 게 콤부차입니다. 특히나 이 파인애플 맛은 여름에 진짜 잘 어울리는 상큼 달달한 맛이어가지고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라보에이치 탈모 증상 완화 두피 강화 노세범 샴푸. 라보에이치 했을 때 가장 먼저 연상되는 제품이 초록색 뚜껑의 샴푸일 거예요. 근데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저의 one pick은 바로 이 제품이에요. 파란 뚜껑. 이 친구가 사백 밀리리터라서 저 혼자 쓰기에 굉장히 대용량이거든요. 근데 제가 어느새 이만큼을 써가지고 저는 좋은 거 있으면 또 바로바로 쟁여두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 통을 미리 쟁여놨어요. 왜냐면 이 샴푸는 저의 여름을 책임져줄 샴푸이기 때문에 이제 여름이 시작됐기 때문에 미리미리 쟁여두고 있어요. 여름만 되면 특이점이 오는 부분이, 다른 사람들 두피는 되게 뽀송뽀송한 것 같은데 내 두피만 굉장히 기름지고 유분 떡져 있는 느낌 드시지 않으세요? 근데 이 샴푸 쓰시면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 제가 여름만 되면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제가 다른 곳은 열이라든지 땀이 엄청 심하지가 않은데 유난히 얼굴이랑 두피에만 화병난 사람 마냥 항상 썽이 나 있어요. 그래서 라보에이치의 노세범 샴푸가 여름 헤이러인 저에게 너무나 안성맞춤인 제품인 거예요. 노세범, 이름값 하는 샴푸입니다. 특히나 여름에는 하루에 두 번, 세 번 머리 감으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죠. 그러면 괜스레 느낌적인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 머리카락이 더 빠지는 것 같은 내가 탈모인가 하는 수렁에 빠지곤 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떡짐과 가려움을 고민하고 있는 지성 두피 평가단을 대상으로 무려 구십칠 퍼센트 만족도를 얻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라보에이치의 베스트셀러인 초록뚜껑 두피 강화 샴푸 있잖아요. 그 제품과 더불어서 노세범 샴푸에도 라보에이치만의 두피 특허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가 있고 두피 장벽을 제대로 튼튼하게 강화시켜준대요. 그래서 제가 라보에이치 노세범 샴푸를 오랜 기간 동안 대충 어림잡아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 쓴 것 같은데, 이 용량을 쓰는 동안 샴푸를 하면서 머리가 빠지기는 하는데 예전보다 조금 덜 빠지는 것 같다라고 느꼈던 게 단순 저의 뇌피셜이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나 라보에이치 노세범 샴푸는 제가 써본 샴푸들 중에서 세정력이랑 쿨링감이 top tier예요. 세정력이 좋은 샴푸다라고 했을 때 두피랑 모발이 굉장히 뻣뻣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드시잖아요. 근데 노세범 샴푸가 좀 의외였던 게 텍스처가 굉장히 크리미해요. 그래서 거품도 되게 부드럽고 풍성하게 잘 나고 두피는 뽀송뽀송한데 모발은 수분기가 남아있는 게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드라이를 한 후에 모발을 만져봤을 때 모발이 뻣뻣해지지 않는 마무리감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이 구역의 얇은 모발 대표잖아요. 샴푸 마무리감이 너무 뻣뻣한 제품을 쓰면 드라이하면서 빗질할 때 우수수수 뽑히거든요. 이거 공감하시죠? 근데 노세범 샴푸는 빗질을 하면서 모발이 빠지는 게 확실히 적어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아침 저녁 두 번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점, 두피도 피부기 때문에 성분을 꼭 살펴봐야 되는데 두피에 부담 없고 자극 없는 순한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샴푸를 쓰는 동안 두피에 트러블 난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날씨도 점점 더워지면서 햇빛도 점점 뜨거워지잖아요. 그래서 두피 기름기 컨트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라보에이치 노세범 샴푸가 두피 유분기를 잡아주는데 특화된 탈모 샴푸이다 보니 내 비록 출생은 대한민국이지만 머리는 아랍에미리트다, 머리가 완전 산유국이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파워 지성 두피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샴푸예요. 그리고 라보에이치 얘기가 나와가지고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거든요. 살짝 틈새 영업을 하나 해볼게요. 라보에이치 프로바이오틱스 스칼프 클렌징 스왑. 요거 제가 몇 번 보여드렸죠. 왕큰 면봉. 이 제품은 두피에 각질 쩔고 트러블 많이 나는 날 있죠. 그럴 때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제품이에요. 저도 최근에 다운펌을 해가지고 저는 다운펌만 하면 두피에 트러블이 하나둘씩 나더라고요. 붉어지고. 그래서 이거를 상비약처럼 이렇게 쟁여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왕큰 대왕만한 면봉으로 두피 사이사이를 구석구석 닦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씻지 않아도 되니까 오히려 좋아. 너무 간편해. 두피 유분기 제거, 각질 제거, 두피 트러블까지 진정시켜주는데 두피를 막지 않는 제품이어서 더욱 안심하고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곁다리로다가 살짝 한번 추천드려봤어요. 그리고 지금 올리브영 세일 기간이잖아요. 라보에이치도 올리브영에서 아주 쉽게 만나보실 수 있는데 슬쩍 구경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스킨푸드 판토테닉 워터 파슬리 클리어 패드. 제가 또 스킨푸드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 중에서 미나리 라인 미치게 좋아하는데 제가 그렇게 염원하던 미나리 라인에서 패드가 나왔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당근 패드보다 이 제품이 조금 더 좋았던 게 붙였을 때 쿨링감이 왔다예요. 아침에 운동하고 와서 이거 딱 붙여주면 얼굴에 열을 확 진정시켜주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를 두 통째 야금야금 쓸 정도로 계속 손이 가는 그런 패드예요. 그리고 역시나 스킨푸드 당근 패드와 더불어가지고 패드 솜이 너무 부드러워요. 패드 부드러운 거는 스킨푸드를 따라올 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독보적인 이 패드의 질감이 끝내주는 것 같아요. 쿨링감이 피부에 느껴지면 굉장히 자극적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패드 자체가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피부에 자극적이다라는 느낌이 하나도 들지가 않아가지고 매일매일 아침 저녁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스킨푸드 패드는 이렇게 반으로 갈라가지고 이렇게 써주는 게 국룰이잖아요. 가끔은 이렇게 피부결 정돈해주는 용으로도 사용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패드 잘 안 쓰시는 패드 불호자이신 분들도 스킨푸드 패드만큼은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저처럼 피부에 열감 많고 홍조 있으신 분들, 그리고 트러블 있으신 분들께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게 스킨푸드 미나리 패드예요. 세럼이랑 같이 쓰면 더 좋아요. 그리고 드디어 finally 제가 그렇게 염원하던 허스텔러가 올리브영에 드디어 입점이 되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애들로 최정예 라인업으로 잘 들어왔더라고요. 허스텔러 원더베지 주시 트리트먼트 에센스. 제가 너무 좋아하는 트리트먼트 에센스죠. 보시면은 굉장히 찰방찰방 watery한 제형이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얹었을 때 맹물 같은 느낌 아닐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친구가 생각보다 피부를 찰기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여름에는 사실 스킨케어를 많이 바르게 되진 않잖아요. 스킨케어를 스킵 케어로 할 수 있는 제품 중에 추천드리고 싶은 게 저는 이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만 두 번, 세 번 레이어링 해줘도 피부가 어느 정도 좀 촉촉해지고 수분감 있는 피부로 만들어줘가지고 좀 스킨케어 하기 귀찮은 날, 아니면 피부가 좀 숨쉬고 싶은 날, 그럴 때는 저는 요것만 단독으로 사용해줄 정도로 크게 건조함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이 케일이랑 바질 같은 슈퍼푸드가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진정에 굉장히 좋아가지고 시트 마스크 하기 귀찮은 날은 요걸로 얼굴 전체를 화장솜팩처럼 해주기도 해요. 피부 진정도 되고 수분감도 채워져가지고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이고요. 저만의 깨알 팁이기는 한데 이 제품이 무광 유리병으로 굉장히 예쁘잖아요. 저는 요거를 다 쓰면 공병을 버리지 않고 화병처럼 사용하거든요. 굉장히 분위기 있고 예뻐요. 그래서 요거 공병 생기면 버리지 마시고 화병으로도 한번 응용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허스텔러 리틀 드롭스 카밍 데이즈 앰플. 제가 뻥을 이십 퍼센트 조금 보태가지고 허스텔러 카밍 데이즈로 반신욕할 만큼의 양을 썼거든요. 그만큼 허스텔러 제품들 중에서도 물론이지만 스킨케어 제품 중에서 진짜 많이 공병 비워낸 게 허스텔러 카밍 데이즈예요.
그 정도로 너무나 좋아하는 제품인데 허스텔러 앰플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십오 밀리리터가 있고 대용량이 사십오 밀리리터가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올리브영에는 십오 밀리리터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날씨에 딱 쓰기 좋은 앰플이 허스텔러 카밍데이즈 앰플이어가지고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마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카밍데이즈 앰플 다 써보셨을 거라 예상이 되지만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제품이 오일층과 수상층이 있어요. 지복합성 피부분들께서 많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오일이 들어있다 보니까 너무 기름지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경기도 오산인 게 굉장히 산뜻하고 흡수가 진짜 빨라요. 근데 진정이 메인인 제품이다 보니까 오히려 수부지 피부, 지복합성 피부이신 분들이 너무나 잘 쓰실 만한 앰플이에요. 그래서 지복합성 피부이신 분들은 특히나 여름에 이것저것 바르는 거 너무 싫잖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로 딱 퉁칠 수 있는 스킨케어거든요. 그리고 허스텔러가 올리브영에서 런칭이 되면서 런칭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버즈인 수분 흠뻑 스파광 삼림욕팩. 발음하기 되게 힘드네요. 넘버즈인 마스크팩도 쥐도새도 모르게 올리브영에 들어갔더라고요. 근데 제가 넘버즈인 마스크팩을 다 써봤는데 지금 쓰기도 좋고 사실 저의 one pick은 일 번 팩이에요. 요즘 누가 트렌드 파악 못하고 정제수를 전성분 맨 앞에 놓겠어요. 넘버즈인은 편백수 팔십일 퍼센트가 성분 제일 앞에 있어요. 그만큼 편백수의 함량이 굉장히 높은 마스크팩인데요. 편백수와 더불어서 어성초 추출물까지 들어있어가지고 피부 진정에 되게 좋아요. 자극받은 피부를 케어를 해주면서 진정시켜주면서 수분까지 짱짱하게 채워주는 마스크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넘버즈인 같은 경우는 직원분들 중에 제목학원 다니시는 분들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제품 네이밍을 너무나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내잖아요. 팩을 하고 난 뒤에 진짜 스파 받고 온 느낌으로 과하지 않은 윤기가 나는데 수분감 가득한 피부가 연출이 돼요. 넘버즈인 팩들 다 좋긴 한데 그 중에서 제 마음을 가장 홀려버린 마스크팩이 일 번 팩이고, 그리고 전성분을 보니까 카페인도 소량이 들어있기 때문에 붓기 빠지는데도 약간 도움을 주지 않을까 하는 뇌피셜을 한번 굴려봤고요. 마스크팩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시트인데 이 제품이 굉장히 매끈한 겔 텍스처의 해조 시트거든요. 그래서 피부의 굴곡진 부분도 아주 찰싹 잘 달라붙어요. 그만큼 밀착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붙여도 쉽게 떨어지진 않아가지고 굉장히 잘 쓰고 있는 마스크팩입니다. 헉슬리 퍼퓸 블루 메디나 텐저린. 헉슬리 향수도 이번에 올리브영에 입점이 됐더라고요. 올리브영 향수 했을 때 뻔하고 대중적인 느낌이 좀 질렸다 하시는 분들께 헉슬리 퍼퓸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헉슬리 퍼퓸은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은 파란바트린 블루 메디나 텐저린이에요. 시트러스 향 했을 때 편견 있으신 분들은 가볍고 캐주얼할 거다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헉슬리 블루 메디나 텐저린은 시트러스인데 끝에 우디향이 치고 올라와요. 생각보다 좀 무게감 있는 시트러스 향인데 베이스가 시트러스다 보니까 여름에 썼을 때 너무 덥게 느껴지거나 딥하게 느껴지지는 않더라고요.
으른의 시트러스 향이랄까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퍼퓸이다 보니까 지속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향조가 살짝살짝 바뀌는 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 사이즈가 컴팩트하다 보니까 가지고 다니면서 뿌리기에도 좋아가지고 올리브영에서 향수 찾으시는 분들께 헉슬리 블루메디나 텐저린을 추천을 드릴게요. 아로마티카 바디오일 리츄얼 기획, 올리브영만의 단독 기획 세트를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아로마티카에서 이렇게 바디오일 리츄얼 기획 세트라 해가지고 바디오일이랑 우드 마사저 이렇게 기획 세트가 있더라고요. 제가 바디오일도 좋아하고 이 우드 마사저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기획 세트로 출시가 돼서 가격적인 혜택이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바디오일 같은 경우는 서렌 바디오일 라벤더 and 마조람이라는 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라벤더 향을 되게 좋아해요. 라벤더 향 맡으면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고 정화되는 느낌을 받거든요. 근데 제가 몸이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저는 여름에도 자기 전에 바디오일 바르고 잘 정도로 되게 건조한 편이거든요. 근데 아로마티카 바디오일은 너무 묵직하지 않고 너무 오일리하지 않아가지고 어제도 바르고 잤는데 너무 기름지지 않고 자는 동안 불편한 느낌이 없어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고요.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 우드 마사저인데 저는 이 제품을 얼굴에 쓰기보다는 승모근 있죠? 승모근 이렇게 풀어줄 때 어, 이거 진짜 너무 시원해요. 목 라인 따라가지고 이렇게 뭉친 근육도 이렇게 쫙쫙쫙 풀어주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뾰족한 앞부분 있죠? 여기 근육들 뭉친데 이렇게 하나하나 짚어주면서 이렇게 풀어주면 너무 시원해요. 어우, 너무 시원하다. 그리고 종아리처럼 다리 근육 풀어줄 때도 쓰기 되게 좋고 진짜 다방면으로 쓰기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이거 진짜 꼭 하나 쓰시기를 바랄게요. 바디 오일에 바르고 이 마사저를 같이 써주면 좀 피부에 자극 없이 잘 쓸 수 있으니까 뭉친 근육 풀기 너무 좋은 기획 세트여가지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상큼 터지는 여쿨 립 조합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베이스 립은 페리페라 잉크 무드 매트 스틱 핑크 따상 사용했어요. 이게 제형도 되게 부드럽게 발리는데 발색이 잘 돼요. 거뭇거뭇한 입술선 커버가 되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핑크 따상을 좀 쿨한 립 바를 때 베이스로 잘 쓰는 편이고요. 최근에 제가 구매한 립인데 이 컬러가 진짜 예뻤어요. 컬러그램 주시 젤리 틴트 쿨핑베리. 이름부터 쿨핑이라 그래가지고 이 구역의 여쿨라이트는 참지 못하고 결제했더랬슈. 저는 컬러그램 제품을 처음 써봤는데 가격 대비 질감 너무 좋고 컬러 너무 좋던데요? 주시 젤리 틴트는 어떤 느낌이냐면 컬러가 입술에 살짝 스며드는 정도고 은은하게 입술에 광택감을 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너무 과한 글로우 립 싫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게 저는 이 제품이거든요. 레이어를 얹으면 얹을수록 컬러가 더 올라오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내 입맛에 맞게 컬러 조절도 할 수 있어가지고 더 좋았어요. 입술에 완전 착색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착색은 그냥 은은하게 남아있는 정도고 가격 대비 컬러 질감이 너무 우수한 거예요. 올리브영 메이크업 브랜드 중에서 가성비 좋은 브랜드 생각했을 때 롬앤이랑 페리페라를 되게 많이 생각하는데 컬러그램이 다크호스였어요. 저는 이 제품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컬러그램에 완전 빠져있어요. 만원대 이하의 글로우 립인데 퀄리티까지 잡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영 가시면 컬러그램 주시 젤리 틴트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브랜드가 올리브영이 새롭게 런칭을 했더라고요. 피부과 런칭을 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하이퍼픽 컬러밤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컬러가 다양한데 저는 이 두 가지 컬러를 되게 잘 쓰거든요. 먼저 미닝아웃이라는 컬러는 핑크기가 살짝 들어간 코랄이에요. 이 친구가 컬러 립밤이다 보니까 은은하게 발색되는 게 장점이거든요. 부담 없이 여러 번 덧바르기도 좋고 립밤인데 제형이 엄청 끈적거리는 제형이 아닌데도 촉촉해가지고 입술이 되게 편안하거든요. 생기 있는 코랄 컬러로 미닝아웃이라는 컬러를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가 애프터 스쿼트이라는 컬러예요. 애프터 스쿼트는 체리 레드 느낌인데 지금은 단종됐지만 예전에 베네피트의 베네밤 있죠? 베네틴트를 립밤화 시킨 그 제품, 그거 단종돼서 아쉬워하셨던 분들은 애프터 스쿼트 쓰시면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되게 진한 체리 레드빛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게 립밤이어가지고 발색이 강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입술에 얹었을 때는 맑은 체리빛 레드로 발색이 돼요. 특히나 민낯에 혈색만 딱 올려주고 싶을 때 쓰기 좋은 컬러 립밤이어가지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여러분들의 시원함을 책임져줄 올리브영 청량 상큼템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제가 자주 소개해드리는 것들 뿐만 아니라 새로운 제품들도 소개시켜드릴 수 있어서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